자, 우리 왕과 관련된 어휘들 있죠. 고전소설 때 계속 볼 거야. 폐하, 황제. 성상도 뭐야? 임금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성군, 임금입니다. 폐제. 폐제는 뭐야? 조금 부정적인 임금. 그러니까 폐위된 황제입니다. 폐제. 폐에서 느껴지죠? 태후는 뭐야? 태후. 엄마야, 엄마. 황제 엄마. 황비. 이 정도는 다 알지? 황제 아내. 왕후. 왕비, 왕과 제후. 함께 말하는 경우도 있어요. 중전, 왕비입니다. 태자, 아들, 태자비, 아내, 대군, 아들, 공주, 딸, 부마, 임금의 사위. 이거 잘 몰라요. 딴 거는 좀 알아도. 자, 군은 아들이겠죠? 공주는 당연히 딸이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얘네들은 첩입니다. 왕과 후궁 사이에서 태어난 딸, 아들. 덕혜, 옹주 이런 거 너네 역사 시간에 배우잖아. 옹주가 붙는 애들이, 그죠? 자, 그다음 왕과 관련된 단어 또 더 보면 용포, 용상, 용안, 용음, 뭐 황성 이렇게 나오는데 용포 같은 경우는 뭐야? 옷입니다. 임금이 입던 옷, 용포. 그 막 용 그려져 있는 거 있잖아. 뭔지 알죠? 그 용포예요. 용상은 이제 평상입니다. 직무 보던 평상. 용안, 올그리고 용음은 목소리, 소리음자 써서 황성은 수도. 됐어요? 어려운 거 없지? 지금. 만조백관은 뭐야? 만조백관. 이것도 나오겠죠. 만조백관. 모든 벼슬아치를 뭐라고 해? 모든 벼슬아치를 만조백관이라고 합니다. 만조백관. 자, 그 다음 승상. 자주 나오죠. 엄청 나옵니다. 재상, 정승, 최고급 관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임금 오른팔, 승상. 상공, 승상을 높여 부르는 말입니다. 상공. 시에서도 가끔 나오죠. 경, 신하, 판서. 여기가 좀 애매해요. 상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네이버에 치면 이게 고려입니다. 상서는 좀 애매한데 꼭 그렇지만은 않아. 일반적으로 고려시대 벼슬이 상서가 있고 조선시대 때는 보통 판서라고 하거든. 홍길동전 그래서 보면 어떤 판서 이렇게 하잖아. 조선시대 때는 보통 판서라고 하고 고려시대 때 이제 비슷한 계급이 상서라고 하는데 소설이다 보니까 이걸 막 쓸 거 아니야. 그래서 그냥 혼용해서 사용되다 보니까 그냥 하나로 하신 것 같긴 합니다. 한번 여쭤보세요. 이 두 개는. 상서랑 판서 같은 경우는. 그런데 여기 결국엔 어차피 이걸로 구별하는 것보다는 여기로 구별하는 거야. 육조의 으뜸이냐 육부의 으뜸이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어휘 문제는 이런 거가 살짝 바뀌면 너네들이 못 찾아야.
이해돼? 그래서 한 글자 달라졌죠. 의미 자체가. 그럼 이거 이제 기역, 니은, 디귿 다 밑줄 치고 뜻풀이로 알맞은 것은 했을 때 이거 한 글자 차이를 너네들이 느껴야 돼. 그래서 문제 많이 준 거예요. 문제 많이 만들어서. 자, 시랑, 직책. 사자, 심부름꾼. 한림학사, 한림학사, 우리 한림별곡 이런 말도 들어봤잖아. 우리 작품 중에서. 임금과 관련된 그 벼슬입니다. 그리고 원수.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익숙하죠. 고전소설에서. 원수가 뭐야? 어? 내가 죽이고 싶은 사람, 이게 원수가 아니고 뭐야? 가장 높은 계급을 원수라고 합니다. 원수. 지금으로 따지면 국방부 장관이야. 오케이? 5스타, 4스타 뭐 이렇게. 자, 도원수, 대원수 마찬가지로 전쟁에서 이제 최고 통수권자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국장은 당연히 적게 대장, 감사, 마찬가지로 관찰사, 총독, 자사 같은 말. 지역의 벼슬들을 감사, 수령들도 마찬가지로 보호를 맡던 지방관리. 춘향전에서 여기는 좀 많이 나오지, 이쪽 어휘들은. 춘향전은 또 따로 정리해놨기 때문에 춘향전 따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는 그냥 자주 봐, 이 표는. 뒤에 있는 춘향전도 마찬가지고. 어사, 어사 또 나오잖아. 벼슬, 별감, 임시벼슬. 자, 초시. 여기는 이제 시험이죠. 수능 첫 번째. 그 다음에 뭐 진사, 조원, 뭐 생원. 그리고 이거 다 그냥 순서라고 뭐라 해야 되지? 재수생과 초시생 뭐 이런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초시시험 합격한 사람, 진사시험 합격한 사람, 생원시험 합격한 사람. 자, 처사 같은 경우는 선비입니다. 처사. 학사, 선비, 학술 연구하는 선비. 처라는 말은 이제 좀 숨어서 좀 있는 선비고, 학사는 학문을 연구하는 선비. 과객은 나그네, 돌아다니는 애들. 이거 채우는 거 다 했었죠? 그래서 아직 덜 채웠나요? 다 했어요? 네, 다 채웠어요. 자, 그리고 식솔, 식솔. 그건 뭐 드라마에서도 많이 나오죠. 부형, 아버지 형, 부형. 한자니까 알죠? 동기간이다. 우리 제막메가에서도 봤던 어이지. 뭔 말이야? 형제자매다. 생지, 누나 아들, 누이 아들. 질려, 여자 조카입니다. 질려. 서자는 알지? 홍길동전 때문에 너무 유명하죠? 첩이 낳은 아들, 저어, 아버지 첩. 이거는 좀 더 생소하지. 저어. 어려운 단어. 뭐야? 저어.
정도는 알 것이고 첩은 알죠. 첩. 유모도 알죠? 키워준 사람. 자, 그리고 이제 고전소설 같은 데서 이제 자기를 지칭할 때 낮춰 부를 때도 있고 다른 사람을 높일 때도 있어요. 낮출 때는 보통 어떻게 나오냐? 소생이 1인칭으로 말하는 거. 소제, 아우입니다. 이건 나이 어린 아우. 소첩, 소첩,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이런 말 들어봤죠? 얘는 여자죠. 부인이 말할 때 소첩, 신첩. 드라마에서 많이 나오죠. 자, 소자, 아들이 말하는 거, 남자. 불초자, 자기 낮추는 거야. 부모 앞에서. 소저, 아가씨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뭘 좀 알면 좋냐? 남자, 여자를 좀 알면 좋아요. 고전소설에서. 자, 여기서 다 뭐냐? 아, 여자만 체크해보시죠. 얘 여자죠? 소첩, 신첩, 그리고 얘 여자죠. 그러면 소첩이라든지 소저가 나오면 뭐야? 여자구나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야. 소설을 읽을 때 소첩, 소저. 자, 여기 노비에 대한 겁니다. 그냥 다 노비인데 좀 구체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비복은 계집종, 사내종. 시비는 시중드는 계집종만 말합니다. 노복 남자종, 공복 남자종. 그러면 여기서 좀 애매한 거는 얘죠. 얘만 뭐야? 시비만 여자종. 단독이죠. 시비도 그러면 여성이다라는 거 알 수 있겠지. 비복이라고만 나오면 좀 애매해요. 함께 부르는 용어이기 때문에. 오케이? 시비. 자, 높임의 대상 관련해서 공 이런 말 쓰죠. 공. 공. 그 다음에 남자를 형장이라고. 비슷할 때 나이가 오타났다. 비슷한. 자, 귀인 높은 사람, 귀한 사람. 자, 대빈 높고 뭐 공경하고 높은 사람. 대인 나보다 더 높은 사람. 본사 스승입니다. 이것도 잘 나와요. 자, 선인 자주 나옵니다. 신선 선자야. 신선 선자. 이게 선자거든. 선. 자, 봐봐. 생각해봐. 이거는 이 부스는 뭐야? 일반적으로 사람이 산에 들어가 있어. 뭐야? 신선이야, 신선. 선인. 자, 대부인. 다른 어머니. 남의 어머니. 정렬부인은 이거 춘향전에서 나오죠. 정조와 지조를 굳게 지킨 칭호야, 칭호. 옛날에 워크래프트 같은 데서 이제 칭호 얻으려고 게임 엄청 했었는데. 알아요? 몰라요? 게임 안 해봤어? 자, 남녀 지칭하는 말 중에 생, 공자, 낭, 낭자, 동자, 계집 이렇게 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남녀 구분은 좀 해놓읍시다. 생 같은 경우는 남자예요. 젊은 남자를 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생원 이런 말로 많이 나오죠. 김생원, 뭐 윤생원, 이생원, 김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성 붙여서.
자, 동자는 어린애입니다. 어린애. 어린 남자, 동자. 낭, 남자를 달리 이르는 말. 낭자는 뭐야? 얘는 여자죠. 낭자는 여자죠. 오케이? 낭자. 자, 동자. 얘는 이제 사내아이. 계집은 당연히 여자. 낭자만 여자, 나머지 다 남자입니다. 계집은 당연히 알 것이고. 아이 동자 쓴 거야, 이거 동자 같은 경우. 그래서 막 전보로 가면 뭐 아기 동자 이런 말 들어봤어요? 아, 어린아이입니다. 어린아이. 외모 관련해서 나오는 좀 어휘들. 제자가인은 너무 유명하지, 고전소설에서. 재주 있는 남자와 아름다운 여자. 차은우 카리나. 제자가인. 아, 홍안. 얼굴이 이제 붉다라는 거야. 그럼 얼굴이 붉은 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생기가 돋는다라는 겁니다. 혈색이 돈다라는 거야. 나 지금 혈색 돌아? 난 지금 까맣죠? 나는 검안이야, 검안. 근데 홍안은 뭐야, 결국에는? 붉은 얼굴. 섬섬옥수는 뭐야? 손이야, 손. 이쁜 손. 가늘고 고운 여자 손. 여자 손만 말합니다. 용렬하다. 이것도 모르죠, 너희들이. 어색하지. 재능, 인품이 졸렬, 부족. 그리고 못생기고 어리석다. 부정적인 어휘. 결혼과 관련해서 결연. 엄청 많이 나오죠. 결연. 결혼입니다. 결혼. 인연을 맺는 거야. 인연. 가연, 아름다운 인연. 연 들어가는 건 다 인연이야. 간택이라는 것도 많이 들었죠. 뽑는 겁니다. 선택. 성례, 결혼. 이거 봄봄에서도 나오죠. 출가. 처녀가 시집 갔을 때 출가라는 말도 쓸 수 있다. 이걸 잘 몰라요. 다 출가했다라고 하면 뭐만 생각해? 뭐야, 스님 돼? 고전소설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하는데 아닙니다. 집 나가면 뭐야? 출가야, 출가. 수절, 정절. 정절을 지킨 건 수절이죠. 춘향전에서 나온 단어. 그러면 회절은 뭘까? 회절. 회방 놓는 거야. 깨트리는 거야. 절개 지조를 깨트리는 거야. 회절. 글씨 안 보여? 연아? 자, 그 다음에 감정 관련해서 회포를 푼다 이런 말 많이 나오죠. 회포 푼다. 감정이나 생각을 푼다. 심중에 있는 말, 마음속에 있는 말, 창망하다. 너희들 모르는 것만 좀 해줄게. 어휘적으로 창망하다. 경황이 없다. 시름이 없다. 창망. 연연하다. 미련. 미련의 연자입니다. 연연. 황황, 급하다. 오케이? 경황이 없다. 이건 알 거고. 망연자실. 정신 놓은 거죠. 미혹되다. 홀린 거죠. 괴의하다. 괴의하다도 잘 몰라요. 괴상하다라는 뜻입니다. 노기충천, 화나는 거죠. 노가 화야. 그게 충천, 하늘을 찌르는 거야.
자, 뭐야. 통탄. 통탄스럽다, 한스럽다. 회환, 후회, 한, 뉘우치고 한탄하는 거. 면면수색 이것도 좀 어색하죠? 근심이 가득한 거. 면면수색. 수심 근심이야. 처연하다, 구슬프다란 뜻. 애처롭다는 알 것이고, 소슬하다, 쓸쓸하다. 송구하다, 죄송하다 이거 알죠? 저어하다, 두려워하다, 하리롭다, 어쩔 수 없다. 밑줄 친 거는 너네들이 잘 모를 만한 거. 나머지는 그래도 한 번쯤 봤던 것들이죠. 그래서 성격 관련해서 나올 수 있는 어휘입니다. 영민, 영특, 민첩, 불측, 괘씸하다라는 뜻이야. 불측. 이것도 몰라. 영민하다는 좀 알죠. 그래도 어휘력이 있는 친구들. 영민한 친구. 외람되지만 분수에 지나치다라는 뜻이에요. 아는데 잘 몰라요. 아는데 잘 몰라. 들어보긴 했지만. 자, 간특, 간사하다라는 뜻. 간 들어가면 다 간사야, 간사. 간특하고 악독하다, 간사하다, 간교하다, 속인다. 간 들어가면 다 부정입니다. 부정, 부정, 부정. 방자하다, 건방, 시건방 던지는 거, 무례한 거. 지엄하다 들어봤죠? 매우 엄하다. 무엄하다 이것도 들어봤죠? 지엄하다 못 들어봤을 수도 있고. 매우 엄하다. 필연이라는 건 반드시, 반드시 필자입니다. 그렇게 된다라는 거. 홀연 중요합니다. 홀연. 갑자기라는 겁니다. 고전소설에선 갑자기란 말을 안 써요. 홀연. 자취를 감추고 홀연. 용이 승천하여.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 묘연하다, 알 수 없다, 행방을 알 수 없다. 부득이는 당연히 아실 거고. 박명이라는 게 뭔 말이야? 명이 박하다야. 그만큼 복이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팔자가 사납고 뭐 명, 진짜 생명이 짧다. 이것까지 말할 수 있어요. 원어는 아실 것이고. 자, 여기는 진짜 생소하죠? 입신양명 관련된 거. 재수하다는 뭐야? 재수하다. 어휘입니다. 어휘. 수능 한 번 더 보는 게 아니야. 재수하다라는 것은 임금이 벼슬을 주는 거예요. 그것도 직접. 직접 주는 걸 제수라고 합니다. 제수. 천거는 뭐야? 천거. 그 자리를 쓰도록 소개하는 거. 봉하다. 이거는 뭐 역사에서 많이 나오죠. 그래도 천거는. 봉하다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주는 겁니다. 임명하는 거야. 임명. 자, 높은 자가 낮은 자한테 하는 말이 있고 낮은 자가 높은 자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그럼 높은 자가 낮은 말을 하는 거는 칙지. 뭐 임금의 칙지를 받아라 이런 명령이에요. 조서 이런 건 알지? 문서, 문서. 교지도 문서. 하교는 윗사람이 아랫사람한테 하는 명령. 명령, 명령, 문서입니다. 명령을 문서로 적은 거. 조서나 교지.
그래서 이 차이는 있어요. 벼슬아치한테 교지를 받았다 이런 말 들어봤어? 처음 들어봐요? 교지를 받았다 이러면 공무원한테 받은 거, 공무원이 받은 겁니다. 근데 조서를 받았다 하면 일반인이 받은 거야. 임금한테. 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한 글자 차이로 단어가 딱 갈리죠? 외워두세요, 이런 거는. 알현하다 당연히 모를 것이고. 알현하다. 주체가 높고 귀한 사람을 찾아가서 뵙는 것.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뵙는 걸 뭐라고 해요? 알현이라고 합니다. 알현. 간하다라는 건 직접 말하는 거야. 근데 높은 사람한테 간하다. 오케이? 간하다. 높은 사람한테 말하는 거. 참소하다는 뭐야? 윗사람한테 이르는 겁니다. 참소. 근데 나쁜 의도로, 죄가 있는 것처럼 부정적으로 이간질시키는 거죠. 참소. 마지막 시간과 관련된 거. 시간도 잘 몰라. 금일 정도는 알지 우리가. 금일. 명일을 몰라요. 소설에서 나왔을 때. 상일도 알죠? 모를 것 같아 지금 표정 보니까. 어제. 자, 사흘 나흘은 아직도 모르는 사람 있으면 안 돼, 얘들아. 사흘이 며칠이야? 4일이요 이러면 큰일입니다. 3일. 나흘은 4일. 차시 이때란 뜻이야. 이때. 이것도 자주 나와. 자, 삼경. 삼경. 11시부터 1시 사이. 경각을 다룬다. 눈 깜짝할 사이. 식경은 밥 한 끼 먹을 시간. 매양 항상이라는 뜻. 매양도 많이 보죠? 소설 볼 때. 자, 됐나요? 자, 이렇게. 그래서 어휘를 좀 꼼꼼하게 대비할 수 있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 밖의 것들, 자주 나오는 호칭을 따로 정리한 건데, 표로. 그래서 보면 이렇게 정리해놨어요. 뭐 짐, 과인 이런 말도 쓰긴 쓰죠. 황제가 짐이, 과인이, 황제가 쓸 때. 근데 다른 사람들은 다 폐하, 폐하 이런 식으로 말하지. 서술자가 말하면 보통 황제라고 말해. 왕후, 태자, 태후 다 했었던 거고. 자, 조선왕 같은 경우는 이제 과인이란 말을 씁니다. 황제 같은 경우는 짐, 과인 이런 말을 써요. 근데 사실은 조선왕도 짐이란 말 쓰긴 해요. 보통 소설에 잘 안 나와서 그래요. 전하, 전하. 폐하라고 안 하죠. 폐하라고 하면 중국 놈이야. 오케이? 자, 그리고 뭐 여기서 다 했던 겁니다. 공주, 군, 옹주 다 겹치는 것들. 볼만한 게 좌수, 수령, 부사, 한림 이런 것들. 관직 명칭. 눈에 익혀두세요. 이런 거는. 눈에 익혀두세요. 웅수, 그리고 이거 춘향전에서 나오잖아. 원님, 누구 원님 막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사또야, 사또. 다 사또입니다. 과거 시험 1차 합격자를 진사나 생원이라고 합니다. 진사, 생원. 진사나 생원. 선비처사 아까 했고요. 젊은 남자는 무슨 생이라고 부른다. 김생. 보통 성을 붙여요. 소저는 여자, 아까 봤죠? 양반 여장을 소저라고 합니다. 나머지는 뭐. 그리고 이것도 알아두면 좋아요. 보통 적군으로 많이 등장하죠. 호왕이라고 하던가. 호왕은 뭐야? 호. 오랑캐. 아, 오랑캐입니다. 왜왕은 일본. 일본은 알지? 호왕은 오랑캐 왕입니다. 이것도 되게 자주 나오죠. 우리가 적을 파악하는 데도 중요하니까.